뭐 자랑할 남자가 뭐 우리 신랑밖에 없어서 그래서 할 수가 없어요. 뭐 여러분들도 뭐 이제 약 올라오더라 뭐 집에 있는 서방 자랑해요. 자, 이제 나만 믿어요. 이제 오늘 이제 마스터 합니다. 아, 자, 된다 된다 하면 되는 일이 천지고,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은 개코군형으로 하던 밥도 안 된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E 플랫으로 지도를 해드렸는데, 그 뒤에 이게 머리 부분에 이게 브릿지 부분이 있어서 좀 대곡에 속한다 그랬죠. 그래서 브릿지 부분 때문에 한 반청을 더 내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리 내시기가 더 쉽게 만들었으니까 안 된다 안 된다 하고 타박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따라와 보기 준비됐나? 됐다! 하고 따라오세요. 박수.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어서 들어오세요. 무얼 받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자, 여기까지. 자, 천천히. 바쁠 거 절대 없어요. 셋, 넷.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무얼 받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되셨죠? 한 번만 더. 그리고 넘어갈게요. 자, 셋, 넷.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다음 입 닫아주고. 무얼 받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자, 최고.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자, 굳은 비가 오면이라는 요런 멜로디가 세 번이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애들 훈육할 때도 처음부터 소리 지르면은 그놈이 소리를 안 대 먹어요. 처음에는 해라 해라 하다가 이렇게 그 아이를 큰 소리만 친다고 그 아이를 이렇게 단도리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작은 소리에 더 응집을 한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굳은 비가 오면, 제가 처음에 가르칠 때는 요런 멜로디다라는 것 때문에 굳은 비가 오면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자, 음이 좀 익혀졌으니까 요게 굳은 비가 오면 요런 멜로디가 세 번이 나와요. 브릿지에 한 번 나오고 1절에 한 번 나오고 2절에 한 번 나오고. 근데 1절에 나오는 거는 굳은 비가 오면 살랑살랑 해주고, 그 다음에 2절의 거는 조금 더 크게 해주고, 3절의 브릿지에는 2절보다 그 rise보다 조금 더 이렇게 벅차게 해주고, 그 느낌이 조금 틀리기 때문에 처음 나오는 굳은 비가 오면 하는 거는 속삭이듯이 소리를 내야 된다는 점. 굳은 비가 오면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자, 아셨죠? 굳은 비가 오면 최고였어 부터 해볼게요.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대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딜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자, 비단락 이렇게 가실 때는 몸이 좀 이렇게 움직여야지 리듬을 잘 타요. 가면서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하고 몸이 시멘트 소위 말하는 공구리 친 것매로 딱 이렇게 얼음하고 있으면 안 돼요. 최고였어. 너울을 잘 타면서 뒤에 브릿지 부분도 마찬가지. 오케이? 자, 뭔가 생동하는 느낌의 리듬을 타야 소리도 예쁜 소리가 나와요. 아셨죠? 자, 앉은 자리에서도 자꾸 꿀렁꿀렁 하늘천 따지 가마솥에 누룽지. 자, 좌우로 흔들면서 자, 몸을 움직이면서 소리를 내보세요. 아셨죠? 최고였어. 최고였어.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되셨죠? 1절 한번 해보고 이제 2절하고 브릿지 부분을 오늘 부분 나갈게요. 자, 1절 끊지 말고 그대로 나가면 돼요. 박수. 자, 몸을 둘, 셋, 넷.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입 닫아주고.
무얼 봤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죽이고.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대 편히 걸어가요.
자, 작게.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대구.